안녕하세요. 임영순 교수입니다. 오 주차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시간에서는 어, 급성신부전 배우셨죠? 에이알에프를 배우셨습니다. 이번 주는 어, 만성신부전과 신장이식, 투석 대상자 간호를 어, 이번 주차에 하게 될 텐데 음, 이게 용량이 좀 많아서요. 어, 오늘 이번 주, 이번 주 차에는 만성신부전하고 신장이식을 조금 들어가다가 아마 어, 다음 주차로 육 주차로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보통 저희가 예상, 저희가 계획을 세우기로는 지금 구 주, 아, 팔 주 차에 저희가 중간고사를 보고 십오 주 차에 기말을 보는 걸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팔 주 차에 저희가 시험을 한 시간 보고 한 시간 자율학습했었고, 그리고 기말에서도 한 시간 시험 보고 한 시간 자율학습했었고, 기억나시죠? 자, 온라인 수업이 시작이 되면서는 이게 저희가 지금 대면 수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중간고사를 제가 기말에 한꺼번에 보는 걸로 해서 시간을 넘겨서 기말고사에 중간과 기말에 한 시간씩을 써서 두 시간 동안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 자율학습으로 남아있는 한 시간씩을 어, 여러분들이 자율학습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차가 좀 굉장히 저희가 이번 그 학기에는 저희가 지금 신장 파트 배우고 남성 생식기계 하고 신경계 질환까지 이렇게 나가는 걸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용량이 굉장히 좀 빡빡했었는데, 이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신, 그, 그 여기 그 어디냐 신경계 파트가 조금 남아가지고 뒤쪽으로 이 학기 때로 넘겨서 나머지를 마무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두 시간이 저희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게 좀 시간에 좀 할애가 좀 받으면서 좀, 어, 이번 텀 안에 이제 끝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양이 워낙 많고 공부하는 게 좀 쉽지는 않은 파트예요. 지금 하는 게. 그래서 공부를 하시다가 어, 좀 어려운 점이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그러시면 언제든지 어, 연락을 주시고요. 여러분들 창 위에 보시면 쪽지 있잖아요. 쪽지를 이용해서 어, 메시지를 주시면 제가 여기를 열면 불이 반짝반짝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때 바로 연락을 드릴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다 보니까 제가 중간중간에 빠르게 답변을 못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답변을 받으시려면 제가 보기에는 카톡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어, 카톡 이용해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제가 거기에서 답변을 하면서 어, 수업을 진행을 할까 합니다.
자, 이번 수업인 만성신부전과 신장이식 투석 대상 간호를 보시겠습니다. 음. 학습 목표로는 만성신부전 관련 병태생리, 증상 간호 과정 보시고요. 신장이식 관련 간호와 어, 간호 과정, 투석 이해하고 설명하고 간호 과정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번 주차의 학습 목표입니다. 만성신부전은 chronic renal failure다 해서 씨알에프라고 하고요. 굉장히 중요한 의학용어이기 때문에 만성신부전은 chronic renal failure다, 씨알에프다를 반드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표는 급성신부전과 만성신부전의 특징을 어, 비교를 했던 표이고, 급성신부전 수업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어, 보여드리고 설명을 그때 간단하게 한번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성신부전 들어가기 전에 그때 급성신부전과 만성신부전에 대한 차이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요. 시험 문제에는 반드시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정리를 어, 해주시길 바랍니다. 급성신부전은 갑자기 발병을 해서요. 수시간에서 수일 내에 이렇게 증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해서 어, 여기는 각 네프론의 사구체 여과율이 저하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기간은 한 이에서 사 주 정도 지속이 되고 있고, 이거의 가장 큰 특징은 뭐였어요? 가장 큰 특징은 급격한 가역적 상승으로 인한 크레아티닌 농도가 어, 급격한 가역적 상승이 있지만, 요거는 신장이 갑자기 이렇게 침범이 되면 그 문제가 생기고 하면서 음, 생기면서 문제가 생겼지만, 그래서 요렇게 크레아티닌 농도가 확 올라가서 이게 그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했잖아요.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지고 이런 못했지만, 이거는 예후가 적절한 치료로서 완치가 가능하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급성 신부전을 옛날에는 뭐라 그랬냐면, 옛날이라기보다는 어, 지금도 쓰고 있지만 어, acute renal failure다 라고 했었었죠. 그래서 급성 신부전, 어, acute renal failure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만, 이거는 어, 영구적인 그 신손상의 의미를 renal failure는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서요. 사실은 이게 renal failure가 그 acute renal failure 같은 경우에는 영구적인 신장 손상을 의미하고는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신부전이라는 질병명 대신에 환자의 변화를 조기에 파악해서 예방하고 치료하는 목적으로 급성 신장 손상이라는 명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acute kidney injury다 해서요. acute Kidney injury다 해서 에이케이아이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알에프와 에이케이아이는 같은 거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완치가 가능하다, 다시 돌아올 수 있다. 예, 일부는 이제 씨케이디로 넘어가지만 이거는 그 완치가 가능하다, 에이알에프 돌아올 수 있다라는 거. 네, 완치가 가능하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비행기 모드로 어, 안 하고 했더니 예천에서 지금 확진자가 또 생겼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 알람 문자가 계속 들어오는데 오늘 정말 수십 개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뭐 또 문자가 들어와가지고 잠깐 중단됐다가 지금 다시 들어오고요. 아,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는 거, 제가 하다가 음, 중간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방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녹화를 다 했다가 다시 삭제를 다 하고 다시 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우리 강아지가 옆에서 다다다다닥 소리가 어, 점검을 하다 보니까 너무 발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 쟤를 어떻게 메워 놓을 수도 없고, 아, 그래가지고 일단 싹 지우고 새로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게 하다가 또 시작했는데 또 이렇게 어, 또 이런 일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하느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이어 붙이는데 사실은 이게 좀 전문가, 어, 제가 뭐 전문가이고 싶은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런 분야에는 아닌 게 확실하잖아요. 어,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말이 좀 이렇게 끊김 현상이 좀 있는데 사실은 제가 점검을 다 해서 내보내거든요. 그래서 있을 내용은 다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급성신부전은 에이케이아이라고 Acute Kidney, 어, Acute Kidney Injury다 해서 에이케이아이다, 급성 신장 손상이다 라는 질병명으로 사용이 되고 있다 라는 거를 음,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만성신부전은 자세하게 이제부터 배우실 내용이지만 이 표에 있는 내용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가시면, 만성신부전은 갑자기 발병하는 어떤 그 급성신부전에서는 신전성, 신성, 신후성으로 이제 원인이 나눠져 있고 거기에서 여, 그런 원인들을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좀 갑자기 발병하는 게 이제 급성 신부전이었다면, 만성 신부전은 점진적으로 수개월이나 수년에 걸쳐서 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침범하는 네프론은 어, 여기에 만성 신부전 같은 경우에는 기능하는 네프론 수의 감소가 일어났다. 그러니까 여기에 어떤 손상으로 인해서 이게 네프론이 하나 둘씩 어, 우리 표현을 하자면 아, 여기에서 하면 좀 그런가?
어쨌든 그 하나 둘씩 기능하고 있는, 좀 고급진 단어를 그냥 씁시다. 기능하고 있는 네프론이 네프론이 없어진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내 기능하는 네프론, 내가 하고 있는 애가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신장은요, 신장의 사이즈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신장 크기가 감소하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은 영구적이다. 점차 점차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혈색소 농도라든지 신성골 이영양증이라든지 말초신경병증 등 전신의 어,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혈청 크레아티닌 농도는 만성적으로, 만성적으로 여기는 어, 급성 신부전 같은 경우에는 혈청 크레아티닌 농도가 급격하게 상승을 했지만 가역적 상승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환자가 컨디션이 신부전 증상이 괜찮아지면 다시 크레아티닌 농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만성적인 만성 신부전에서는 만성적인 비가역적 상승이기 때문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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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이렇게 정체가 돼요. 이게 뭘까요? 정체가 되다가 나중에 심지어 살짝 떨어지는 양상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 계속 파괴가 되다가요, 어느 순간 더 파괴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가 크레아티닌 농도가 어, 크레아티닌 농도가 어느 정도에서는 더 파괴되지 않고 그 상태 그 정도에서 이렇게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만성신부전에서 예후는요, 신대체요법이 필수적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신대체요법이라 하면 투석이라든지 신장 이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신대체요법이라는데 이런 것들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성신부전은요. 만성신부전은 에이케이아이는 Acute Kidney Injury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만성신부전에서는 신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돼서 치료로 회복되지 않은 불가역적인 상태이지만 이것도 renal failure다 이렇게 되면 너무 신손상의 그 영구적인 신손상의 의미만 이렇게 담고 있는 거라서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씨알에프도 만성신질환이라는 씨케이디, Chronic Kidney Disease다 라고 하는 걸로 용어를 요즘은 최근에는 좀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Chronic Kidney Disease, 씨케이디 그리고 어, 씨케이디는 뭐하고 같다? 씨알에프와 같다 해서 어, Chronic Renal Failure, 씨케이디, Chronic Kidney Disease 해서 다 같은 말로 이렇게 어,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 만성 신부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성 신부전은요, 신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돼서 치료로 회복되지 않는 불가역적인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신원, 네프론이요. 네프론이 육십 퍼센트 이상 비가역적으로 감소한 상태다. 비가역적으로 감소한 상태 육십 퍼센트 이상 이며 삼 개월 이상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밀리리터 per min 이하일 때 진단을 한다. and예요, and. 육십 퍼센트 이상 비가역적으로 감소한 상태이면서 삼 개월 이상 사구체 여과율이 육십 밀리리터 per min 이하일 때를 진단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구체 여과율은 우리가 정상 성인에서 얼마까지가 정상이라고 그때 배우셨나요? 따둥! 기억을 빨리 해봅시다. 얼마였어요? 백이십오, 백이십오. 제가 꼭 기억을 하라고 얘기했었었죠. 리터 per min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백이십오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거의 삼 개월 이상 사구체 여과율이 반띵밖에 안 되고 있구나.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서 반띵 정도밖에 안 돼요. 거의 기능을 거의 한, 한 반 정도밖에 가동을 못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만성 신부전의 원인은요. 만성 신부전의 원인은 당뇨성 신장경화증, 고혈압성 신장경화증, 신장병변, 화학약품, 약물 독성, 독성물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있을 수가 있는데, 자, 이천구 년 대한신장학회 조사에 의하면요, 당뇨병에 의한 게 사십오 점 사로 해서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해서 가장 많은, 어, 걸 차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뇨성 신장경화증, 어, 이거는 보세요. 그 혈관에, 혈관에, 당, 혈관에, 어, 보시면 그 안쪽에 혈관 내막에, 내막에 고혈당으로 인해서 안쪽에 그 계속 그 혈당이 자극을 계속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염증 반응이 일어났다가 가라앉았다, 일어났다 가라앉았다 계속 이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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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후되면서 모세혈관의 결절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제 염증이 어느 정도는 계속 깔고 간다고 보시면 돼. 그러면서 계속 결절이 형성되면서 얘가 계속 이렇게, 어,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안쪽이 어떻게 돼요? 결절이 형성되면 좁아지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서 혀-, 모세혈관의 압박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허혈 증상이 나타나고 사구체에 혈류를 계속 못 주고 막 이러면서 사구체가 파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고혈압성 신장경화증은요, 어, 이거는 고혈압 환자가 한 십팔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만성 신부전으로 넘어가는 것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동맥이 혈압이 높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혈압으로 두들겨 맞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맞다 보니까 혈관이 어떻게 돼요? 얘가 질겨지겠죠. 예, 질겨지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동맥이 질겨지고 두꺼워지고 좁아지고 계속 맞다 보니까 계속 굳은 살이 계속 배기면서 이것도 또 네프론으로 혈류가 감소가 되면서 이것도 이제 파괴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만성 사구체 신염이 십일 점 일 퍼센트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신장병변에 보시면 만성 사구체 신염, 다발성 낭포신, 만성 신우신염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만성 신부전으로 오는 것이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화학약품, 약물, 독성물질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있을 수가 있겠다. 자, 당뇨병, 고혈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요. 이거는 뭐예요? 대사성 질환이죠. 그래서 나이가 이제 점점 많이 들면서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고 <coughs> 식습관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생기는 게 이제 대사성 질환인데, 이게 당뇨병과 고혈압 이 주 증상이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인구의 어떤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만성 신부전 환자는 늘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각 그 요양병원에 어, 그 신투석실, 신장 투석실이 없는 병원이 없고요. 점점 병상수를 더 늘려갈 상황, 늘려갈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그나마 좀 날씬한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비만하잖아요. 비만하면 당뇨병과 고혈압이 많죠, 이 사람들이. 이건 또 미국이나 이런 데 가면 완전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디즈니랜드 갔더니 그렇게 뚱뚱하신 분도 오시더라고요. 걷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휠체어에 앉아 있는데 휠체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비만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만성 신부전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런 비만 환자가 많을수록, 많을수록 이런 <clears throat> 신투석을 할 수, 할, 하, 해야만 하는 인구가 많이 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비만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어, 지금 뭐 보시면 병원도 보시면 뭐 신장내과, 뭐 신투석실 운영, 뭐 이렇게 이렇게 간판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걸 꽤 많이 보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좀 이 신부전과 관련된 시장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환자 수는 점점 증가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보통 이제 미국에 지금 관심이 많으신 분들 계실 텐데 미국 간호사로 가실 때 보통 특화돼서 본인이 하나씩 이렇게 좀 정해서 좀 가시는데 어, 대부분은 이제 만성 그 투석실 간호사랑 그다음에 수술실 간호사랑 해가지고 어, 좀 많이 지원을 해서 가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투석은 한 네 시간 정도 돌리면 그닥 이렇게 뭐 응급 상황이 좀 많이 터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환자를 많이 보고 막 말을 막 많이 하거나 막 이러는 분야가 아니고 어 그리고 수술실도 마찬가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처음에는 언어적인 거와에 대한 메리트 뭐 이런 것도 좀 가지고 오고, 두 번째는 이런 그 좀 특수 파트이기 때문에 사람도 많이 필요하고 이러기 때문에 보통 미국 갈 때 요 두 개로 해서 두 파트로 해서 좀 많이 준비를 해 가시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미국에 관심이 계신 분들 계시면 음, 요런 그 투석과 관련해서 좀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작년에 이제 작년도 그렇고 그 작년도 그렇고 수업을 신부전 관련해 가지고 수업을 듣고는 어, 본인이 굉장히 좀 이쪽 파트에 관심이 좀 많이 생겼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이 이제 신, 그 신규 간호사 보통 갈 때 어, 합격을 하고 나거나 아니면은 뭐 입사 지원 낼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 어느 파트에 가고 싶니? 라고 이렇게 많이 기록을 하잖아요. 그때 이 신부전 그 이거 신투석실이라고 이렇게 적으시는 신장내과, 신투석실 뭐 이런 쪽으로 적는 분들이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쪽으로 관심이 좀 많이 생겼다. 배우고 나니까 되게 흥미롭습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쪽으로 진로를 좀 잡아서 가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쪽으로 좀 공부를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좀 어, 이렇게 좀 지식적인 면으로나 이런 면으로 잘 어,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그런 쪽으로 어, 나아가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얘기가 길어졌는데, 자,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당뇨성 신경화증, 고혈압 신경화증, 그 다음에 신장병변, 화학, 약물, 독성 물질과 관련돼 있고 그 중에 가장 많은 원인은 당뇨성 신경화증이다 라는 거를 보고 가시면 되겠어요. 자, 만성 신부전의 단계는요. 우리 책에 보시면 어, 팔백십이 페이지 표 삼십오 다시 사와 함께 이 슬라이드를 같이 보시면 좋겠고요. 만성 신부전의 단계는 저희 책에서는 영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로 좀 나눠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어, 영 단계는, 영 단계는 책에 있는 영 단계로 보시면 신장의 손, 어, 신장이 영 단계는 만성 신부전이 그 사구체 여과율의 감소가 없이 가족력이라든지 고혈압, 당뇨, 자가면역질환, 에이케이아이 병력 등의 이제 위험인자를 가진 상태, 그냥 위험인자의 영, 어, 그 어떤 위험인자를 가지고 있는 상태를 영 단계로 하고요. 그래서 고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질환이 있으면 신장과 관련된 검사를 계속 꾸준히 이렇게 하시면서 어, 그 신장에 혹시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계속 follow-up을 해나가면서 일단 지켜보는 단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신장의 손상 정도와 기능 감소 정도에 따라서 오 단계로 일단 나누고 있는데, 잘 관리하지 않으면 마지막 단계인 말기 신부전으로 악화돼서 결국은 투석이라든지 어, 신장 이식과 같은 신장 대체요법을 해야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다시 사 표를 어, 참고해서 보시면 일 단계는 사구체 여과율이 구십 이하이거나 같거나, 여기로 보시는데 신손상이 약간 있으나 사구체 여과율이 정상이거나 약간 상승된 단계이면서 신예비력이 감소된 상태를 이야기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여기 그 여기 표 슬라이드에 보셔도 콩팥 예비력이 감소하는 단계다 나와 있는데 사구체 여과율이 정상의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단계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책마다 이 퍼센테이지는 약간씩 좀 차이가 있으니까 감안해서 좀 봐주시는데, 자, 그래서 어, 백이십오, 예, 백이십오의 한 절반 정도에서 조금 더 넘게로 이제 최근 차, 어, 보고 있는데, 여기에 음, 혈액 요소 질소는 약간 상승하지만 임상 증상이 없으며 환자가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 신장 기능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는 단계이다. 그러니까 구십 정도는 뭐 사구체 여과율 구십 정도는 뭐 어느 정도는 특별히 어, 문제없이 환자가 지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단계는, 이 단계는 육십에서 팔십구 정도 지에프알 보고 있는데, 이때는 신손상이 있으면서 사구체 여과율이 약간 감소하는 단계다. 이때는 어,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신장기능 저하의 원인을 찾아서 어, 치료를 하고 어, 신장 기능 저하의 진행 여부를 주기적으로 관찰하는 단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삼 단계는 삼십에서 오십구 정도이고요. 사구체 여과율이 중정도 감소하는 것이다. 해서 여기는 음, 신기능의 감소에 따른 합병증 발생 여부를 검사해서 치료해야지만 하고 신기능 저하 진행 여부를 주기적으로 관찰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 우리 슬라이드에 보면 콩팥의 기능 부전 단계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이때는 요 농축 능력이 손상되고 야뇨증, 경한 빈혈 이런 증상들이 일단 나타나면서 경도의 질소혈증과 더불어서 병리적 과정이 좀 더 진전된 상태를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어, 여기에 이제 그 사 단계로 일단 넘어가면 십오에서 이십구 정도 되고요. 사구체 여과율이 이제 심하게 어, 감소가 된 상태이다 해서요. 이때는 합병증 관리와 신대체요법을 준비하는 단계다라고 나와 있고요. 사구체 여과율이 정상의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단계를 이야기하고요. 이때는 심한 질소혈증, 산증, 요희석 능력의 손상, 심한 빈혈, 고나트륨 혈증, 고인산혈증, 고칼륨 혈증과 같은 전해질 불균형이 일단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인 마지막 단계인 오 단계로 일단 넘어가면요. 오 단계로 넘어가면 사구체 여과율이 정상의 약 십 퍼센트 단계이다 해서요. 어, 이때 우리 책에서 봐도 십오 퍼, 어, 십오 지에프알, 십오 밀리리터 per min 정도로 일단 나와 있죠. 그래서 이때 어, 십오 퍼센트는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우리가 사구체율이 백이십오 정도니까 사구체 여과율이 정상의 약 십 퍼센트 정도다라고 보시면 한 외우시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 십오 퍼센트 이하로 어, 감, 매우 감소된 상태이면서 혈액투석, 복막투석이나 신장이식과 같은 신대체요법을 하셔야 되는 단계이고요. 이때는 위장관, 심혈관, 신경근육계, 혈액계, 피부계, 근골격계, 내분계 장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발생이 되는 것이고, 콩팥 조직의 변성으로 전해질 조절, 요 농축 능력이 상실하여 다뇨증이나 어, 무뇨증으로 일단 진전이 되는 단계를 이에스알디 단계에서 말, 말기 콩팥 기능 상실 단계다. 요 시점이 오면 환자들이 투석을 하러 다닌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성신부전의 증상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